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번 시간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여기서 농사를 했었죠. 그래서 제가 좀 노가다를 해놓고 3개 정도 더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 여기 가운데 보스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 이거 하나 먹고요. 하나 먹고 버프 받고 480이긴 한데 480초이긴 한데 제가 볼 때는 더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은 2배의 효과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스킬 트리 보시면은 이걸 찍었기 때문에 100% 더 longer 해요. 근데 이게 480초짜리인데 이게 그 지금 버프가 적용이 돼서 나온 건지 어떤 건지 몰라요. 그냥 들어가면 돼요. 여기도 굳이 잡으면서 갈 생각은 없어요. 그냥 쭉 갈 겁니다. 어디까지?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까지 보스 앞까지 도착했고요. 여러분, 장비가 바뀌었죠? 빠밤. 오다가 싸우다가 장비가 터졌어요. <laughs> 그래서 다시 돌아가가지고 솔레라이트 상위 거 착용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152, 체력이 152가 됐고요. 그럼 이제 한번 보스랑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먹고 let's go! 뻔빠밤 호! 이걸 부셔야죠. 둘, 셋, 넷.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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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시작부터 왜 이래? 아, 타이밍 있어요. 타이밍이. 이거 하기 전에 이거 할 때 때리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오, 오, 우와. 아저씨가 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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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 다시 보호막이 쌓였고요. 반피 깠어요. 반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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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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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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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야, 야, 야. 너 너무 무서워. 둘, 셋, 넷. 때리고 저거 다시 때려야 되겠죠? 저 이게 아파요. 이게 진짜 엄청 아파요. 오, 야야. 야, 아, 구석이 있어가지고 얘가. 오, 그치. 야, 이거라도 어디냐? 아, 이뮨. 오, 피 좀 채워야 돼, 피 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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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피 좀 채워야 돼, 피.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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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피 좀 채울게. <laughs> 피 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했어. 붕대로 피 좀 채우고. 오오. 와, 야, 너무 빠르잖아, 이번에는. 야, 야, 저리 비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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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거 지난 다음에 때리면 아마 잡을 수 있겠네요. 됐다. 됐어, 됐어. 이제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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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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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았다. 이렇게 해서 보스를 잡았는데 Solarite Axe, Solarite 팬츠, 그리고 코모나 used for crafting unique weapon. 이거 그거다. 여기서 보면 아마 여기서 제작할 수 있었던 거 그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보스 clear. 첫 번째 보스 clear 했고, 이제 두 번째 저쪽 해골 잡아봐야 되겠죠? 우선 좀 피 좀 채우고, 이미 상자 깎고. 자, 그러면은 여기 이쪽 한번 가볼까요? 떨어질 수 있나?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 안 떨어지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 코모나 shard, 그쵸? 보석, 코모나 보석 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있고 재료 다 있잖아요. 여기는 해머, 여기는 궁. 이게 제가 볼 때는 이 스킬을 쓰려면은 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 검이 없어요. 그쵸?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지금 궁이에요, 궁. 이거는 해머, 양손. 이게 아마 한 손이지 않을까처럼 그런 추측을 해보는데, 그쵸? 재료 다 있습니다. 24개, 5개, 24개, 5개, 24개, 5개. 한번 24개, 5개 한번 가져와서 만들어봐야 되겠죠? 24개, 5개, 24개, 5개 와서 24개, 5개 그냥 가지고 오고요. 그런 거 일일이 신경 쓰지 말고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이것도 솔직히 이제 부셔버려야 돼요. 이거 부시는 법이 recycle이 없네요. 원래 없었나? Cooking 여기 있죠? Used 이거 combiner. 아, 못하네. <laughs> 못하네. 어쨌든 여기다가 재료 넣고 필요 없는 거 여기다 넣죠. 넣고 이제 다시 해골 쪽 가가지고 안쪽까지 그쪽까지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이거 들었을 때 이 스킬이 생겨야 돼요. 스킬이 생겨야 됩니다. 스킬만 생기면은 되는데 와서 33에 37이에요. 33에 37. 데미지는 확실히 차이가 크죠. 이거를 와, 스킬 생긴다. 생긴다. 생겨야 돼 이렇게. 와, 좋죠? 아마 이게 지금 보니까 이게 한 손 그리고 양손 궁 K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있잖아요. 한 손, 양손, 궁, 활. 이제 그렇게 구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됐고 이제 저희는 두 번째 보스, 잠깐만요. 장비를 딱 맞춰서 가져올 걸 그랬나? 버리고 이 정도만 있어도 될까요? 해골 보스는 어떻게 생겨먹은지도 모르기 때문에 한번 경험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스킬도 보시면은 아직은 안 돼요. Commoner Forest Bosses must be defeated. 모두 해치운 다음에 승리한 다음에 이게 열리기 때문에 아직은 안 돼요. 스킬 포인트 4개. 그러므로 해골 쪽 가봐야 되겠죠? 해골 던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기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가봐서 여기 한번 가볼게요. 아마 중간 보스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먼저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무작정 직진. 안 잡아요. 안 잡을 겁니다. 어차피 얘네들은 쫓아오다가 어느 지점 벗어나면은 안 쫓아와요. 그냥 무조건 이렇게 직진, 직진. 달려라, 달려라. 무조건 달려요. 무조건 직진.
여기죠? 이제 여기서 기사가 나왔어요. 기사. 나이트. 그렇죠? 나이트. 잡을 필요 없어요. 그냥 가겠습니다. 계속 여기서 좌측. 안 잡아요. 오! Magician이 있네. Magician. 얘가 magician이구나. Magician도 뭐 정확도가 떨어지네요. <laughs> 정확도가 그렇게 높진 않고 이제 여기 이쪽에 되면은 그쵸? 쫓아오다 말아요. 아마 여기도 앞쪽 가면은 쫓아오다가 말 거예요. 뭐야? 뭐야? 둥. 미리 있어야 되는데 미리 없네. New Journal Hidden Chamber. 그렇죠? Forgotten Castle Hidden Chamber예요. 그죠? 나는 드디어 찾았는지도 몰라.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통로, 생지옥으로 가는 비행기라고 하네요. 뭐 그런 건데. <laughs> 오케이. 뭐 활성화하는 법을 찾지는 못했다고 해요. 액티브. 나 아직 찾지 못했다. 그런 의미고, 이 왕국의 주민들은 그냥 나는 생각하고 의심하지도 않는다. 뭐 그런 거요. 이걸 지금 이 챔버를 이거를 활성화하는 방법을 찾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메시지에서는. 어떻게 활성화해야 될까요? 뭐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몰라요. <laughs> 모르니까 저희는 이제 이쪽이나 이쪽 갔다가 이쪽에 뭔가 비밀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어요, 분명히. 근데 저희는 다이렉트로 여기 보스 앞에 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스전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너무 깊숙이 들어오는 바람에 보스전이 시작을 해버렸어요. <laughs> 올라가 볼까요?
여기서 journal, new journal, 그다음에 throne room, 황제, 뭐 황제? 뭐 그런 거죠. My name is King Murray the Four 4세. The enemy is just outside the throne room. Get now. 지금 적들이 뭐 문 밖에 바로 왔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것도 한번 해석해 볼까요? 저널 들어와서 딱 보고 기사들이 학살당하고 비명을 지르는 소리가 들리고 여전히 그들은 그를 죽이지 못했다. 우리의 숫자는 이전과 같지 않을지 모르지만 뭐 그거요. 어차피 잡지 못했다. 내가 잡겠다라고 대충 해석하면 그래요. 자, 그러면은 보스전을 하기 전에 앞서서 이제 보스가 문 앞에 도망가 있어요 지금. 아니 도망갔다기보다는 제가 문 앞에 다 놓고 지금 튀어온 거예요. 왔죠 여기 지금? 뭐야 너. 우와. 와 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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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봐. 뚜뚜뚜뚜. 뚜뚜뚜뚜. 오. 뚜뚜뚜뚜. 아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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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와, 우와. 미안해. 뚜뚜뚜뚜. 우와. 우와, 야. 쉬운데? 오! PS, 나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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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안 돼! 아, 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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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반피 뺐고요. 야, 왜 거기 왜 들어가 또?
나오고 들어가. 오오오 오, 많이 아파. 오, 어, 우와, 다행이다. 스턴만 먹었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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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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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와, 나이스. 쉬운데? 오히려 얘가 더 쉬워요. 야, 쉽다고 하는 순간 바로 맞죠? 야야야, 왜 또 거길 또 기어 들어가니? 다 잡았다. 야, 일로 나와, 일로 나와, 일로 나와. 이 한 방이면 잡겠는데? 오예, 잡았다. 잡았다. 와, 4개나 줘. 와, 4개나 줘. 다 있는 건데요? 뭐 별거 없는데? 여기는 그게 없어요. 그 무기 만드는 곳. 그리고 스킬 트리 볼까요? 3개 줬죠, 3개. 그 다음에 올릴 수가 있어요. 이 스킬을 올릴 수가 있고, 현재는 이거 찍을 필요가 없죠? 하나 가기로 했으면은 하나만 죽자 가야 되고, 뻥뻥. 이제 프리지아 로월랜드의 보스를 잡아야 돼요. 그래야 이게 오픈이 되네요. 여기도 그러면은 윈드커터 스윙 이거 한번 해볼까? 스턴기는 있어야 되고, 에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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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니야, 이건 별로야. 이건 진짜 이 스킨은 별로야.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써볼까요? 이거 R 2kg 놓고. 와우! 와우! <laughs> 와우, 괜찮죠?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보스까지 처치를 했고, 이제 두 번째 맵으로 가봐야 되겠죠? 자, 오늘 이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